아, 제가 안 그래도 그 어제 이제
메이커, 커피 메이커, 주메이커, 아라하시,
그래서 언제
직원분이랑 얘기를 하는데
에스메이커, let's go!
때리면 되나요?
뭐지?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아, 제가 방송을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이게 멤버들이랑 방송, 멤버들 방송을 보면은 멤버들이랑 방송 분위기가 너무 다르다.
안녕하세요, 이수만입니다. 에스엠엔터의 에스엠은 에스메이커입니다.
이게, <laughs> 이게 아이돌의 방송이 맞는지 잘 모르겠다.
요즘은 똥맨 에스메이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이름에 S 들어 추가된 거지.
근데 난 늘 생각하는 게, 아니 멤버들이랑 같이 있으면은 나만
뿡빵띠 크크.
아리가토 타격감님 천원 비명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나만 개처맞고 있고 맨날 <laughs> 나 아니 전에 마크 같이 했잖아요.
Do you know 타비? She is making.
하루 종일 소리 지르는 게 나밖에 없어. 어? 마시로랑 이제는 아, 어, 뭐 시로 만원 감사합니다 빠밤 이러고 있고, 어?
그러니까 이번엔 탱금보다 채찍을 좋아하신단 말이죠.
막 조곤조곤하게 아 오늘은 이거 해볼까요? 어 타비 타비 양 훔쳐볼까요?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나는 아니라고, 화장실 아니라고, 이거 화장실 아니라고 막 이러고 있고.
그럼 에스아시 타비로 할까요?
<laughs> 아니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실례지만 앞머리가 엠
싫다는 게 아니라 너무 좋은데 <laughs> 너무 좋은데 살짝 걱정이 된 거지.
안녕하세요 에스메이커 엠비님.
와타시.
<laughs> 나무위키에 초대 저기 적으면은 그거잖아요.
처음엔 뿡빵띠가 대체 뭐야 했지만 이젠 뿡빵띠뿐이야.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엠 예능담당
<laughs> 제발 적지 말아주세요.
뿡댕이 머리에 자석이의 쌍예미였나요?
개그맨 노래 부를 때 최애 아이돌 정타비.
제발, 제발 적지 말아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저주라임.
싹싹싹싹싹. 제가 이렇게 빌게요. 싹싹싹싹싹.
처음 봤을 때 삼 초 정도는 아이.
제발. 이미 적혔다고요? 네, 거짓말 치지 마. 구라, 구라, 구라,
나무위키에 이미 에스메이커 있어요.
저 라이브 처음 보는데.
구라 치지 마.
키키키키키키키.
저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나무위키 볼 때 저는 <laughs> 저를 아라하시 타비라고 치지 않아요.
자꾸 부르면 아이돌 맞음.
빠르게 치기 위해서 뿡빵디라 치거든요?
뿡크루 뿡빵띠.
이거 뭐야 이거.
랄라싹싹 빌었다고 주석 추가해주세요.
게임 플레이 자체의 뇌지컬은 나쁘지 않지만 피지컬이 부족하여 플레이를 저는 경향을 자주 보이는 편?
나무위키 쌤들.
아니에요. <laughs> 정정 부탁드립니다. 아니에요. 게임 플레이 자체의 피지컬이 뛰어나다라고 적어주세요. 그거 아니니까. 게임 잘해요. 아! <laughs> 이게 뭐예요? 아니 에스메이커는 진짜. 아니 이게 뭐야? 뿡, 뿡빵띠 이거는 그래 내가 억지로 민 유행어라 쳐. 그래.
에스메이커와 에드치즈라고 뭐야?
티모도 그래 내가 데뷔 방송 때 티모 웃음소리를 했어. 그래서 성대모사를 했어. 그래서 인정해.
이 단계 아이돌 나무위키.
어쩔 타비도 내가 했어. 근데 여기서부터는 내가 민 게 하나도 없어.
이돌 별명이 에스메이커 키키키키키키키.
<laughs> 여기서부터는 내가 민 게 <laughs> 단 한 개도 없다고.
<laughs>
빵앗 뿡스 빵스 뿡빵띠.
아니 열받네. 아니 열받네. 다른 다른 유행어를 만들어야만 해. 왜 에스메이커는 아닌 것 같아. 다른 <laughs> 저걸 덮을 만한 어마무시한 억지 유행어를 만들어야 억지 메이 억지 유행어를 만들어야만 해.
근데 군주께서 서기관들이 기록한 걸 보는 건 좀 불편하네요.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흰 깡바디 구고 담길도.